자, 오늘도 날씨 요정 <laughs> 비와 함께합니다. 어떻게 비가 안 오는 날이 한 번도 없을까요?
네가 쟁이로 나봐. 어. 이제야 뛰네, 이제야 뛰어.
와, 이제야 뛰는 거 봐.
이제야 뛰네.
진짜 왜 뛰는 척해 이제야?
아, 너무 힘들다.
아니 왜 이제야 이제 오냐고 시간이 몇 시인데 어?
아, 아, 죄송해요.
야, 삼십 분에 그니까 어 뛰는 척하는 거 왜 이렇게 열받죠?
뛰어라 했더니 이제야 뛰어, 이제야.
네? 아, 윤학계 나왔다, 윤학계.
<laughs> 아니 아니 뛰어오라니까 왜 이렇게 걸어오다가 왜 오니까 뛰는 척해?
아이, 그게 아니라,
이제서야 막 뛰시네.
어.
그게 아니라 서울 어렵더라. 뭐가 어려워. 못 오겠어, 이제. 어려워.
야, 근데 오늘 우리 세 명 다 옷 스타일 다 다른 거 싫어요?
다 달라.
음식이 나왔어요.
맛있다.
저는 물냉면, 유진이는 비냉인데 사실 이거 둘이 나눠 먹으려고 이거 했고, 세진이는 어제 새벽 세 시까지 술을 먹어서 물냉을 시켰어요. 역시 막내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오고 좋구나.
알겠습니다.
오, 세진 해장 딱 되겠는데?
어, 맛있어.
너무 완전 맛있어.
진짜?
응, 물냉 맛있다.
나 왠지 기대해본다. 어, 머리 묶고. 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. 고기 육수.
어때요, 여러분?
맛있어.
이거 빨리 한 번씩 다 자를 사람 자르세요. 저 이거 자르고 싶어요.
어, 나, 나 자를게.
어, 나, 나, 나 자르.
저는 밥 먹고 나왔고요. 지금 저 둘은 또 저렇게 싸우고 있네요. 뭐 때문에 싸운 거야?
오세진이 내 신발이랑 양말 다 이거 다 내 바지랑 다 밟았어.
내가, 내가 이 언니 밟았어. 그게 아니라 이 언니가 빨리빨리 가야지.
왜 이렇게 재촉해?
어, 왜 이렇게 들이대? 무서워. 자.
이거
그 우산 가지고 난리치다가 결국 이렇게 됐어요.
초점이 안 잡히냐?
아주 호들갑이랑 호들갑은 다 떨더니만 지금 저렇게 됐어.
아, 저 오세진 철수한 머리 같은데. <laughs> 방금 진짜 철수한 머리 같았어.
아, 이게 짜증나. 이 앞머리 빨리 길러야 돼.
어? 하고 나와가지고.
저거 파마해서 그래.
어, 봐봐, 나 지금, 지금 이 정도 길렀거든?
아, 근데 왜 뒷머리 파마는 풀리고 그쪽은 파마가 세?
내 머리 이상해. 여기 다시 나네.
그 정도는 아닌데. 이것도
죄송한데요. 그, 그, 제일 시원하시거든요, 지금?
어떤가요? 아, 배불러.
우와, 우와. 이 언니?
민수.
얘 처음부터 잘 찍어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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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아, 야, 근데 유진아, 이것만 가지고 어떡해.
어? 포크 없이 왜? 아, 차 포크 갖고 와. 아, 여기 가, 받으러 가는 데 있거든?
포크가, 아, 나 못 가.
왜?
여기 선이 막아놨어.
갔다 오면 되잖아. <laughs> 왜 갔다 와?
아유, 아.
귀찮게 왜 그래 나한테.
어디 있는데?
그 받으러 가는 데 있어.
근데 이제 포크 없어도 될 것 같긴 해.
아, 그래?
아.
공지 오면 말해보자. 꼭 될 것 같아 하고.
수저로도 잘 되네. 야, 포크 필요 없을 것 같아.
<laughs> 있으면 좋지.
아, 그럼 그럼. 고생했다, 야.
고생했다, 야.
그 네컷 사진 막 이런 건 많은데 스티커 사진은 너무 오랜만이야.
진짜 흔치 않아.
어, 진짜.
이런 거는 해볼 만해.
어, 너무 오랜만이야. 아, 일, 이, 삼 할래?
일, 이, 사? 나 이야.
어.
아니,
육이야, 이야.
아, 내가
이지가 이지.
자, 이거 먼저 어떡할까요?
어. 뭐, 뭐, 많잖아.
어, 여기 양쪽으로 꾸밀 수 있네.
어.
이런 거 할까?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이렇게 꾸미는 거야?
아.
아.
모르겠어. 갑자기 집게핀을 봐.
아, 저 머리 묶고 싶어가지고. 이거 어떤가요?
가는 길에 딴 데서 보자.
아니, 싸잖아.
삼천오백?
삼천구백 원이야.
어, 그러네. 싸네.
이거 어떤가요?
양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, 머리?
그니까. 제가 숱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.
그거 사.
이거 해볼 순 없지, 이거. 이거 파는 거니까.
응.
대충 이런 색깔이 머리색이랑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?
응, 그냥, 그냥 그 색일 것 같아.
하나 사야겠다.
이거냐?
응, 어때?
음, 할라피뇨 맛나.
맛있어?
에? 진짜? 뭐 먹었어? 이거?
아니, 그거 크랜베리 같은데?
나도 그거 먹어보고 싶은데.
그거 같아. 이거, 이거다.
이거? 똑같은 거 아니야? 음, 살짝 매콤해. 맛있어.
급격하게 떨어진 텐션.
음. 이찬혁의 영감센터가 지금 대기를 아, 지금 이백육십일 번이었는데 이제 한 삼십 번 남았거든요. 근데 더 이상 못 돌아다닐 것 같아서 이거 먹으러 왔어요.
거기서 촬영해도 되나?
되지 않았나?
아까 뭐 안 될 수도 있어.
사진 찍으러 가는.
급하게 우리 차례가 와가지고 커피도 못 먹고 그냥 테이크아웃으로 바꿔서 바로 나왔어요.
저기에 오세진, 오유진 얼굴도 넣고 싶다.
나 언니 얼굴.
응, 난 네 얼굴.
깨워.
헐. 진짜 완전 자기의 뿜뿜이다.
어, 근데 로망이다, 언니. 이렇게 살고 싶다, 그치?
어, 어.
자기 얼굴 전시해서.
여기 못 들어가면
이것도 이쁘다.
아, 저게 번짐이 너무 심해.
아, 귀여워.
인형이야.
귀여워.
어떤 정도로 하지?